안녕하세요. 친구가 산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가 있어요. 번호 차단 방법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화기를 열고 연락처로 가세요. 차단하고 싶은 연락처를 선택한 다음 정보 마크를 하세요. 여기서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차단된 연락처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냥 체크하고 확인하면 끝이에요. 이제부터 이 번호로는 연락할 수 없게 될 거예요. 이 번호, 이렇게 차단된 번호는 실제로 당신에게 연락할 수 없게 될 거예요. 일반적인 규칙을 설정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연락처 패널에서 더보기 아이콘을 선택하고 설정에서 설정을 선택하세요. 차단된 번호로 가세요. 이제 모든 알 수 없는 발신자를 차단하거나 최근 통화를 차단할 수 있어요. 여기서 연락처에서 누군가를 선택하세요. 사실 에이미는 이미 차단되어 있어요. 그리고 원하는 번호를 수동으로 입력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게 다예요. 이게 전부입니다. 번호를 차단, 해제하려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